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한숨부터 나옵니다. 머리를 감고 말리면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이 눈에 띄고 이젠 정수리 쪽이 훤히 비칩니다. 예전엔 머리숱이 많아 빗질이 힘들 정도였는데 이제는 손가락 사이로 바람이 스며드는 느낌이 듭니다. 나이 들수록 머리숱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위로하지만 막상 내 머리에서 그런 변화가 생기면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머리카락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요즘엔 머리 감고 나서도 두피 냄새가 남고 머리카락이 쉽게 떡집니다. 아무리 좋은 샴푸를 써도 뭔가 깔끔하지 않고 하루만 지나도 가려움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많은 시니어들이 탈모 예방 샴푸를 찾아 헤매고 두피 클리닉을 예약하며 비싼 영양제를 챙깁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두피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기본 관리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머리카락은 두피에서 자라기 때문에 뿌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비싼 샴푸나 영양제를 써도 효과가 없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효과를 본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시니어 탈모 고민을 해결한 비밀, 바로 소금 샴푸의 힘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은퇴 후 시골로 내려가 텃밭을 가꾸던 한 남성은 갑자기 머리 냄새가 심해졌습니다. 땀과 먼지 때문에 하루 두 번씩 머리를 감았지만 냄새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피부과에서 검사해보니 두피 피지가 과다하고 모공이 막혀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이때 의사가 권한 건 비싼 샴푸가 아니라 주방의 소금이었습니다. 소금 한 숟가락을 샴푸와 섞어 사용하자 두피가 말끔해졌고 며칠 뒤엔 냄새가 사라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가려움도 줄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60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젊을 땐 머리숱이 많아 미용실에서도 늘 부럽다는 말을 들었지만 폐경 이후 머리카락이 급격히 얇아지고 이마 라인이 뒤로 밀렸습니다. 탈모 샴푸를 바꿔도 별 효과가 없었죠. 그런데 우연히 본 방송에서 소금 샴푸 이야기를 듣고 따라해봤습니다. 소금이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해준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일주일에 한 번 꾸준히 사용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머리의 볼륨이 눈에 띄게 달라졌고 두피가 깨끗하니 스타일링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70대 남성입니다. 평생 직장 생활을 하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퇴직 후엔 머리가 빠지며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미녹시딜 같은 탈모약을 사용했지만 가려움과 붉은기 때문에 중단했습니다. 그러다 지인의 소개로 로즈마리 오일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머리를 감은 뒤 손끝에 로즈마리 오일 몇 방울을 묻혀 두피를 마사지하니 피로가 풀리고 두피가 시원했습니다. 세 달 뒤 그는 오랜만에 미용실에서 요즘 머리숱이 늘었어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화려한 제품보다 기본으로 돌아갔다는 점입니다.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그것이 탈모 관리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소금은 오래전부터 자연의 세정제로 불려왔습니다. 입자가 고운 천일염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두피에 쌓인 피지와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특히 소금에는 살균 작용이 있어 두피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피 냄새의 근본 원인은 세균 번식과 피지 산화인데 소금의 염 성분이 이를 억제해줍니다. 그래서 소금 샴푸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두피가 숨을 쉬게 됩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쓰던 샴푸 용기에 샴푸와 소금을 같은 양으로 섞고 잘 저어 완전히 녹입니다. 이때 입자가 큰 굵은 소금보다는 곱게 간 고운 소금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손바닥에 덜어 비비며 거품을 내고 두피를 마사지하듯 문질러주세요. 두피가 자극되지 않도록 손톱이 아닌 손끝 지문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헹군 뒤 차가운 바람으로 머리를 말립니다. 뜨거운 바람은 두피 수분을 빼앗아 오히려 피지를 더 만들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로즈마리 오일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로즈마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천연 성분으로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에 특히 좋습니다. 머리를 감은 뒤 손끝에 오일 몇 방울을 떨어뜨려 두피를 마사지하세요. 향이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모근이 튼튼해집니다. 이 모든 과정의 핵심은 두피를 깨우는 관리입니다. 비싼 제품이 아니라 내 몸의 리듬을 이해하고 자연의 재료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머리 감을 때 한 번쯤 두피의 손끝 감각을 느껴보세요. 내 두피의 상태를 알고 관리하는 순간부터 탈모는 더 이상 두려움의 단어가 아닙니다. 은퇴 후의 삶이 단순히 시간의 여유를 의미하지 않듯 두피 관리도 단순히 머리카락을 지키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습관이고 나이 들어서도 단정하고 당당한 모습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삶 전체의 자신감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샴푸에 소금 한 숟가락을 섞어보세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품 속에서 두피가 시원하게 숨쉬는 느낌을 받는다면 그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천천히 두피의 시간을 되돌리는 겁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탈모는 단순한 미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자신감, 대인관계, 심리적 안정감까지 함께 흔들리게 만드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머리숱이 줄어든다는 것은 세월이 흘렀다는 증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몸이 보내는 건강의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탈모 관리는 단지 외모를 지키는 일이 아니라 나의 몸 전체를 다시 돌보는 시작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피는 피부입니다. 얼굴이 건조하면 주름이 생기듯 두피도 관리하지 않으면 노화가 가속됩니다. 특히 시니어의 두피는 피지 분비량이 줄어들면서도 혈류는 약해지고 모근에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화학 성분이 강한 샴푸가 아니라 두피 본연의 균형을 되찾는 자연적인 세정입니다. 그래서 최근 의학계에서도 두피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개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이 균형을 이루어야 건강한 두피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소금은 이 균형을 바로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금의 염 성분은 두피에 쌓인 피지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내면서도 세균 번식을 억제해 염증을 예방합니다. 또한 피부 속의 노폐물을 밖으로 끌어내는 삼투작용 덕분에 모공이 열리고 그 안에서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랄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작용이 반복되면 모근은 더 깊고 단단해지고 그 결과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소금 샴푸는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두피에 필요한 피지까지 모두 제거하면 오히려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주 한 번 정도를 권장합니다. 특히 두피가 예민한 사람은 처음엔 소금 양을 절반 정도로 줄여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샴푸 후에는 반드시 차가운 바람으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뜨거운 열은 모근을 약하게 하고 수분을 빼앗아 탈모를 더 빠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로즈마리 오일의 활용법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즈마리에는 혈류를 자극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두피에 바르면 모근에 산소와 영양이 더 잘 전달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이 있어 노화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오일은 머리를 감은 뒤 완전히 말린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젖은 두피에 바르면 오히려 모공이 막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손끝에 오일을 떨어뜨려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두피의 혈액순환이 살아나고 스트레스성 탈모를 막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향이 부담스럽거나 오일감이 남는 것이 싫다면 기존에 쓰던 두피 에센스나 트리트먼트에 소량 섞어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처럼 시니어에게 필요한 탈모 관리의 핵심은 자극을 줄이고 순환을 돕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근은 약해지고 회복 속도는 느려집니다. 그래서 세게 문지르거나 뜨거운 물로 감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헹구고 손가락 지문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두피의 혈류를 개선하고 모발의 생명력을 되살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탈모는 두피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전신 건강의 거울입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지거나 영양 섭취가 부족하면 머리카락도 먼저 반응합니다. 특히 단백질, 아연, 비오틴, 비타민 B군이 부족하면 머리가 쉽게 빠지고 힘이 없어집니다.
따라서 하루 식사에서 단백질과 채소를 고르게 섭취하고 가능하다면 하루 한두 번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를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머리로 가는 혈류를 늘려주기 때문에 탈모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또한 탈모의 큰 원인입니다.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수축하고 그 순간 두피의 혈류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모근은 필요한 산소와 영양을 받지 못해 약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명상이나 심호흡, 취미활동 등을 통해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약보다 더 강력한 탈모 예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피를 위한 가장 좋은 약은 꾸준한 손길입니다. 두피는 매일 손끝의 감촉으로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샴푸를 하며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습관은 혈류를 자극하고 모낭세포를 깨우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머리카락이 빠질까봐 두피를 건드리지 않는 것은 오히려 더 나쁜 선택입니다. 두피를 느끼고 상태를 관찰하고 변화에 귀 기울이는 것이 진짜 관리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두피가 깨끗해야 머리카락이 자란다. 청결한 두피는 건강한 혈류에서 나온다. 그리고 건강한 혈류는 꾸준한 관리와 마음의 안정에서 비롯된다. 이 세 가지 원리가 시니어 탈모 관리의 핵심입니다. 비싼 제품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머리 감을 때 샴푸에 소금 한 숟가락, 주말엔 로즈마리 오일 몇 방울. 이 작은 습관이 두피의 환경을 바꾸고 모근의 힘을 되살립니다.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두피도 관리하면 달라집니다. 몸의 나이는 거스를 수 없지만 두피의 나이는 늦출 수 있습니다. 스스로 돌보는 손길이야말로 최고의 치료이자 예방입니다. 이제 거울 앞에서 주저하지 마세요. 하얀 머리도 괜찮고 머리숱이 적더라도 관리하는 사람은 다르게 보입니다. 자신을 가꾸는 노력은 어떤 약보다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머리카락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방법이 효과 있었는지, 또 궁금한 관리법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댓글 한 줄이 또 다른 시니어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두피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지만 꾸준한 손길은 반드시 결과를 보여줍니다. 오늘부터 소금 샴푸와 로즈마리 오일로 두피를 깨워보세요. 당신의 머리숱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